두 번이에요, 두 번. 줄여가지고. 아, 아, 네, 네, 네. 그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넘어야 될지 말아야 될 것도 있고, 네, 사람이 지켜야 될 게 있습니다.
저희 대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어, 십구 년도에 뭐 저를 포함해서 많이 부족했는데 이십 년에는 어, 올해에는 여러분들한테 좀 더 편하고 다가갈 수 있도록 좀 더 더 많이 노력하고 어, 정말 많이 많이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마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한다고?
저는
네, 뭐라도 하셔야 됩니다.
마셔 마셔. 평양 대리점 진짜 대리점 진정의 밤 감동의 두 번 그게 평생 후회이니까 신명 포피플 한잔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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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모든 것을 위하여!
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대가 떠나서 울고 울다 지친 나의 가슴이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제발.
자, 제가 일, 일 등 딱 한 명만 뽑겠습니다. 자, 짧게 각오 한마디씩.
어, 태훈이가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아, 대표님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먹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냥 마셔 나왔어요. 대표님 부셔버리겠습니다.
자, 자, 모두 다 동시, 다 봐주셔야 돼요. 누가 일 등 하는지. 자, 이게 거품이 많을 거기 때문에 다, 네, 마셔야 됩니다. 자,
머, 머리에 머리에 털면 어때?
자, 아, 먹고 머리에 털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입을 활짝 대주세요. 입을, 입 살짝 대주시고. 자, 자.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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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아, 이렇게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새거 까요, 새거 까요.
네? 네, 네. 자, 준비. 자, 준비해주세요. 준비. 준비. 다 같이 봐주셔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드세요. 앞으로. 앞으로. 자, 머리에 털기입니다. 준비. 시작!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아니, 누구예요, 누구? 아, 태워보부장님. 오. 자, 아니, 드신 병 깨지 말고 앞에. 아, 네, 네. 선물 드릴게요. 자, 제가, 제가 드릴게요. 자, 자, 여자부. 자, 여, 십오만 원. 네. 일 등 하면, 와, 십오만 원?
갑자기 걸어버렸네요, 부장님들이.
잠깐만. 오빠 저도 해도 돼요? 네네.
삼십, 삼십. 와.
이야. 삼십만 원. 일 받고 노래 한 곡 하고 들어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야, 삼십만 원이면 노래. 아니, 다들, 아니, 잠깐만. 다들 일 등 할 생각인 것 같은데? 어? 아니, 어? 아니, 본인이라고 내가 안 했어. 왜 그러는 거야?
언니, 언니 들어가, 언니. 언니 지금 아니에요, 언니. 어. 자, 준비. 자, 시작하겠습니다. 다, 다 같이 봐주셔야 돼요. 자, 준비. 시작! 어. 자, 삼십팔 원, 삼십팔 원, 오, 오.
어, 탈락자 속출.
삼십팔 원, 삼십팔 원, 잘했지, 잘했지, 잘했지. 김동원. 상장 짬밥상 김동원. 위 사람은 이제는 오지 않으면 걱정될 정도로 출근, 회의, 회식, 교육 등 오랫동안 다수 참여를 기록하며 훌륭하고 근면성실하게 일을 수행한 공로를 인정하여 위 상장을 수여합니다. 떠오르는 스타강 한자연. 위 사람을 트렌디한 회사로 만든 공로를 인정하여 위 상장을 수여합니다. 주식회사 포피플 대표 김종래. 떠오르는 스타강 주서연. 이와 내용 같습니다. 상장 떠오르는 스타강 김주호. 이와 내용 같습니다. 상장 떠오르는 스타강 백현. 이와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윤희. 위 사람은 포피플에서 독보적으로 많은 게시물과 댓글과 카톡으로 팀원들을 엄마의 마음으로 따뜻하게 챙기며 사랑으로 안아주는 공로를 인정하여 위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주식회사 포피플 대표 김종래. 상장 엄마상 김다희. 이와 내용 같습니다. 상장 엄마상 박현진. 이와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원용 앞으로 나와주세요.
공로상 현기쁨. 귀하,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확고한 미래 발전의 비전을 가지고 회사 발전은 물론 진실, 성실, 봉사의 정신으로 타의 모범이 되어 전 사원들의 뜻을 모아 그 공로와 감사의 마음을 모아 입회해 드립니다. 이천십오, 십, 아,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주식회사 포피플 총대표 김용래. 축하드립니다. 공로패 박원용, 이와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대표님이랑 총대표님께서 시키신 일만 했거든요. 아주 잘 시켜주셔가지고 세상에서 모르는 일이 계속 없어지고 있습니다. 하도 많이 해서 어, 저는 이 회사를 오래 다니고 싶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같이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고 그런 회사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치원점 박원입니다. 일단 상 받아서 굉장히 좋고요. 예. 어, 대전 팀과 좀 회사를 위해서 좀 열심히 일했던 게 상장으로 트로피, 어, 메달 이걸로 <clears throat> 회사에서 잘했다고 격려해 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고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피플이 뽑은 올해 일 인 황환우! 포피플이 뽑은 올해의 일 인 황환욱. 귀하께서는 회사에서 선정한 이천십구 년 올해의 일 인으로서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회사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특히 팀원, 고객에 배-, 대한 배려가 남달라 우수사원으로 타의 귀감이 되었으므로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도 의문인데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아, 앞으로 더 잘하라는 상으로 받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뜨면 또 드려야 맛이니까. 네, 네, 해주세요. 이천십구 년 포피플 최우수상 임승진 사장.
표창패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탁월한 능력으로 업무를 수행하신 데 대하여 경의를 표하며 공로를 기리고자 회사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주식회사 포피플 총대표 김용래. 부상으로는 동남아 해외여행 삼 박 사일권이 주어지겠습니다.
근데 정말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포피플 대상 이준영. 이천십구 년 포피플 대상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탁월한 능력으로 업무를 수행하신 데 대하여 경의를 표하며 공로를 기리고자 회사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주식회사 포피플 총대표 김용래. 부상으로는 동남아 해외여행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정호 부점장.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네, 이자 이십이 많이 들어간 날에 바로 삼 박 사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